이게 그야말로 검찰이 구형하면서도 반헌법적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언론에 대해서 그렇게 반헌법적이라고 했고 언론의 자유 막았죠.
뭐라고? 반헌법적. 예.
국민들에게 말해서 선거에 직접적으로 개입을 했죠.
예.
거의 조지 오웰의 1984년 빅브러더 이걸 본인이 꿈꿨던 것 같아요.
빅브라더.
그리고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정권과 국가를 동일시했기 때문에 이 정권이 무너지면 이 국가도 무너진다는 측면으로 봤다는 거는 다른 국민들 이거에 따르지 않는 야당은 거의 국가로 인정을 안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 정도로 본 거예요. 국민의 절반가량을.
절반이요. 그렇죠. 상당 부분.
그래서 사실은 상당 부분을 그렇게 한 거.
그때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 지지율이 20%가 채 안 됐기 때문에 80%로 적으로 봤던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그러면 최대 전복에 가까운 수준의 꿈을 꿨던 겁니다.
아하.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선거법만으로 지금 아까부터 계속 앉아가지고 사는 생각이 이거를 과연 현행법으로 공직선거법 위반만 가지고 처벌을 하는 게 맞는 거냐라는 고민이 들게끔 만드는 거예요.
아.
게다가 아까 이제 장윤선 기자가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녹취록이 2012년 5월까지 나오거든요.
아. 예.
2012년 왜 5월까지만 나오냐면 2012년 6월부터 대선 직전까지는 이 녹취를 하는 것도 불안해서 수기로 작성을 했다는 거예요. 회의록 자체를. 그래서 그걸 폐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하.
도대체 자기들조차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원에서 지울 때는 일종의 보험용도 있을 수가 있고 다른 정권이 바뀌었을 때 이걸 가지고 또 뭔가 다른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우는 작업까지도 했지만 살려낼 수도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두려워서 손으로 써가면서 회의를 했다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 예. 양지열 변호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거 손으로 쓴 거요?
예.
슬라이드 파일 곧 나옵니다.
아, 그것도 나올까요?
그러면 국정원이 어떤 데인데요?
저는 걱정이, 그게 나오면 진짜 더 충격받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는 왜냐하면 2012년에 그건 대선이잖아요.
예.
대선에 무슨 짓을 했을까?
누군가 보험용으로 남겨뒀습니다.
아, 있을까요?
그러면 국정원이 어떤 곳인데요.
아, 저는 무섭습니다. 솔직히 저는 무섭습니다.
아니, 그런데 저는, 네.
최영일 평론가님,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누가 한 얘기죠?
이거 박정희가 한 얘기죠.
왜 했죠?
이 자신이 5.1 쿠데타를 일으킨 죄를 본인은 알고 있었어요.
예.
하지만 자기는 한국의 나폴레옹이 되겠다고.
민주주의에 역행한 죄를 아는 거죠.
네, 아는 거죠.
예.
헌법을 뒤집어 엎고 민주주의에 역행했고 제2공화국을 부정한 죄를 알면서 하지만 나는 내 뜻을 펼 테니 나중에 나 죽은 후에 욕할 사람은 욕해라.
예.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자, 그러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네.
제가 감옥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누가 한 얘기예요?
제가 감옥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는 여러 사람이 했는데요. 제 기억엔.
예. 아니, 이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이 사건 관련해서요?
예.
원세훈 국정원장이요?
예. 원세훈 국정원장이 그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설이 있었죠.
네. 네네네.
밑에 부하 직원들이 기존의 국정원 직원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밀어붙이기 위해서. 네. 네.
국정원이 개입하는 게 한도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리는 사람들이 꽤 있었다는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내가 책임질게. 쉽게 말하면 이건데, 네.
예, 그렇죠. 근데 책임질 거를 좀 세게 얘기해서 문제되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네.
근데 그 마음속에는 영원히 문제가 안 되고 영원히 대대손손 그 보수 정당의 정권을 잡을 줄 알았던 거죠.
네. 네. 내가 처벌받겠습니다라는 취지인데 저는 양 변호사님 지금 막 이제 격분하셨는데 말이죠. 좀 냉정하게 이 사안을 생각해 봤는데 추가 증거가 더 나온들 지금 뭐 예를 들면 2년 뭐 구형 판결이 이제 징역 2년이냐 뭐 4년이냐 혹은 그 이상이냐인데 이거는 지금 저는 범죄 행위 자체의 처벌을 다른 혐의를 적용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내란 음모죄?
내란, 그렇죠. 내란 음모 내지는 이거는 반국가 행위 아닙니까?
예.
저는 이건 반국가 행위죠. 왜냐하면 일개, 아, 그런가요?
흥분하지 말라고 그러더니 자기가 더 흥분하네.
네, 다시 차분하게.
<laughs>
일개 정권의 이 국정원
저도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예.
국가안보를 5년 동안 책임질 자가 2009년에 임명이 됩니다.
예.
2008년에 이제 이명박은 취임을 했고 행자부 장관을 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차출이 돼서 국정원을 맡았는데 이 사람의 프로필 자체는 아까 말씀하셨겠지만 아무런 국정원 업무와는 전혀 무관해요.
예.
국방, 안보, 외교 아무것과도 관계가 없고 심지어는 군대도 안 갔다 왔습니다. 면제자입니다. 근데 이 국방, 저는 역대 국정원장을 다 프로필을 한번 봤거든요.
예.
하다못해 보수정당 정권에서도 그냥 군 출신을 박습니다. 최하 육군 대위 출신이에요. 근데 왜 대위 출신이 국정원장을 했나 보면 외교관을 했어요. 이 사람은. 그 외에는 다 장성 출신이란 말이에요.
아하. 예.
심지어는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런데 아무 일도 행정고시 통과해서 서울시에만 오직 있었다가 마지막에 이제 정무부지사를 했던 사람이 국정원까지 맡고, 예, 그래 놓고는 한 일이라는 게 오직 이명박 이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모든 불법을 자행했잖아요.
예. 행자부 장관 했다가 이제 국정원장으로 옮겨오는 거죠. 아하.
이건 제가 보기에는 이적행위.
아.
북한을 이롭게 했잖아요.
그러면,
국가 기강을 완전히 쥐가 쓸어먹듯이 지금 다 기둥을 썰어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다음에 이게 반국가 행위죠.
그 다음 이진행이 됐잖아요.
그리고 네.
진보 진영에 이롭게. 결국, 결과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내란이죠.
<laughs> 예.
그래서 내란을 걸기에는 저도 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집권층의 이 하수인이니까 내란까지는 안 걸리겠다.
아. 예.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반국가 행위만은 이게 명백해 보인다.
반국가 범죄 혐의로, 선례를 남기자.
왜냐하면 이게 자유당이 무너진 3.15 부정선거의 디지털 버전 아닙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얘기가 끝날 때 되면 다른 이슈를 갖고 또 물고 늘어지고 물고 늘어지고 갖고.
아니, 근데 진짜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방송 분량. 왜냐하면 윤석열 당시 그 수사팀장이 그랬잖아요.
예, 3.15 부정선거보다 더 심각하다 얘기를 했었어요.
부정선거로 따지면 3.15 부정선거를 뛰어넘는 것이다. 예. 장윤선 기자님, 맹자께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네.
한 권력자가 몰락할 때 그를 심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은 그 권력자가 기승을 부릴 때 비판했던 자이다.
정봉주 의원님이요?
MB가 승승장구할 때 비판했던 사람만이 그가 몰락할 때 그를 처벌할 자격이 있다.
<laughs> 네. 예. 네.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표정 관리가 안 돼요.
<laughs> 아니, <coughs> 네.
아니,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게 MB에게 칼끝이 향하고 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오늘 그 여러 몇몇 의원들이 라디오 방송 출연해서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고 여당도 지금 격분한 상황인데요. 쿠데타적 발상을 한 것이다라는 규정이 정치권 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앞서 이게 선거법으로만 다룰 수준이냐, 지금 이 문건의 내용이 사실상 내용으로 보자면 박근혜 정권의 최순실 사태가 있었다면 이명박 정권 안에서는 원세훈 사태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둘을 동급 비교해도 전혀 차이가 없을 정도의 수준이다.
아.
이 정도의 경악할 수준이라면 이거 다시 한번 처음부터 되돌아봐야 되는 것이고, 그 무엇보다 그러면 국정원장이라는 게 독립기관이 아니잖아요.
대통령 직속기관 아니에요.
그러면 대통령 직속기관이고 대통령의 하명을 받아서 무슨 일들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고하지 않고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아무런 보고 없이 원세훈 원장 맘대로 이렇게 이런 지시를 내렸을까? 그것은 그렇죠.
독단적으로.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자면 또 다른 측면 하극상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이명박 전 대통령 모르는 가운데 원세훈 장관 아니 원세훈 원장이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한다면 그 자체로 있을 수 없는 어불성설 상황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원세훈 원장만 선거법으로 다룰 사안이 아니라 이 사건 전체를 통으로 놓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과연 어디까지 관여를 했는지에 대해서 총체적인 조사가 새롭게 시작이 돼야 된다.
아하. 예. 예.
이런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대선, 2012년 대선을 3개월 앞둔 2012년 9월 2일 이명박 박근혜 당시 후보와 이명박 대통령이 독대를 해서 100분 동안 배석자 없이 대화를 합니다.
예.
그리고 그로부터 3일에서 7일이 지난 다음 이 9월 10일서부터 본격적으로 국정원 대선 댓글의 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네.
둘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 2013년 5월로 다시 세월은 흘러갑니다. 한 청년이 이명박 사무실 앞에서 1인 피켓 시위를 합니다. 2011년 9월 2일 두 분은 무슨 대화를 하셨습니까? 대화의 내용을 공개하십시오. 그 청년의 이름이
누구시죠?
정봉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청년이 아니라
저는
예.
장년 아니에요. <laughs>
온갖 사람들을 다 떠올리는데 청년이라고 하시니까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요.
예. 육체적 청년.
아, 예, 예.
아,
육체적, 정신적 청년이 아니라?
예. 그리고 9월 2일 날 이렇게 대화를 그 둘이 독대를 하고 나오면서 발표한 게요. 태풍이 올라오니 태풍 대책.
맞아요.
그 다음 강력범죄 대책.
맞아요.
그 다음에 선거사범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걸 왜 둘이 단독 얘기하죠?
그거는, 네.
한간에 떠도는 소문에 따르면 그 독대를 하면서 헤어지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90도 절을 했다는.
음.
아니, 대책회의 했네요.
뭐가 있을까요?
선거 사범 어떻게 할 것인지.
예.
이게 혹시라도 선거법으로 문제가 될 경우에는 <laughs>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지를 대책회의를 했네요. 그거죠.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되죠.
이렇게 댓글과 대국민 심리전을 준비하고 있으니, 예.
이런 것들을 만약 이게 만약에 가정을 해서 만약에 지금 얘기한 건 그거잖아요. 장 기자께서도 얘기한 거고 오늘 또 법정에서 재판 마치고 나가는 길에 이 원세훈 전 원장이 이게 국정원 일이라고 하는 것을 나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예.
네.
왜 오늘 같은 재판을 끝내고 본인에 대해서 결심을 하고 나가는데 이 얘기를 턱 던지고 나갔어. 저는 이건 무언 폭탄인가 싶은 발언인 거예요.
아니, 자기 운전하는 수행비서하고 같이 결정한다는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이게 이제부터는 가정법이에요.
이 MB에 보내는 메시지.
저게 저 당시에 국정원장이 뭔가를 결정하는데 혼자 못한다고 한다면 그보다 상위인데 대한민국에서 국정원장의 상위는 대통령밖에 없다고 보는 게 상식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 만약에 연결이 됐다라면 지금 말씀하신 얘기는 그거잖아요.
아하.
이명박 전 대통령이 그걸 알고 있었고 보고를 받았었고 그 보고를 박 전 대통령하고도 공유를 할 수 있었을 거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이게 만약에라도 문제가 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예.
근데 선거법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우리는 국정원 댓글은 국정원과 댓글과 연결고리를 끊어놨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거슬러 올 일은 없을 것이다라는 식의 대책회의를 했다라면 그게 선거 대책회의가 될 수도 있다.
아하. 아.
이건 이제 완전히 지금은 사실은 그냥 상상일 뿐이죠.
상상일 뿐이죠.
상상일 뿐이죠. 근데 오늘 한 얘기가 그런 얘기를 마침 하시니까
예. 그런데 이제 국정원 대선 댓글 개입도 사실은 2011년, 2012년 우리가 2013년에 많은 시민들이 문제 제기할 때, 그럴 때 사람들이 두려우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건 상상에 불과합니다.
네.
이렇게 가정해 봅니다.
네.
합리적 추론해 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4년이 지나니 증거가 다 나온 거 아니에요.
현실과
네, 그렇죠. 근데 그때 덮여있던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MB 정부의 의혹이 뭐 사자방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어마어마한 국고에서 증발한 돈에 대한 문제가 하나 있는 거고요.
예. 예. 아하.
그 재정 문제를 빼고는 또 하나 국정원이 선거 개입 문제는 이미 2013년부터 뜨거워졌던 문제고 이것 때문에 채동욱 당시 검찰총장이 목이 날아갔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찍어내기라고 우리가 언론이 직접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것 외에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옷을 벗었다고 표현하죠. 목 얘기는 하지 마시죠. 예. 아, 무서워요. 예.
남북관계에서 이 박왕자 씨 피살 사건도 MB 정부 때 일어났어요.
예.
그때부터 남북관계가 초경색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때 잠깐 스쳐간 뉴스 하나가 MB 정권이 고위급 회담을 하기 위해서 돈을 제의한 뉴스가 나옵니다.
예.
북한에서 녹취 파일을 까버린 사건이 있었죠.
네.
근데 이제 북한이 이런 돈을 가지고 우리를 매수하려고 하느냐 박차고 나갔던 일이 있어요.
그게 북경에서 벌어진 일이죠.
맞습니다.
네.
예.
그럼 이제 그러한 일들을 누가 주도했냐면 국정원이 주도했을 거 아니에요. 북과의 비밀 접촉, 물밑 접촉을.
정치적으로 흔히 남북 고위급 회담이라고 하면 혹은 정상회담이라고 하면 항상 뭔가 빅 이벤트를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그것을 만들기 위한 공작을 국정원이 했는데 이 원세훈 국정원장이 정보통이 아니다 보니까 오죽 또 허술하고 치졸하게 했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 거예요. 북에 잡힌 빌미는 없는가. 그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제가 보기엔 이게 선거사범의 수준을 뛰어넘는 일들이 얽혀있다.
아하.
국정원이라는 조직 안에. 그럼 이제 그 적어도 4년 동안 원세훈 체제에서 벌어진 오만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저는 아까 장 기자님 말씀이 딱 맞는 게 직책, 타이틀을 달고 명함을 판 최순실이 원세훈이었던 것이고 그리고 비선으로 조직을 맡지 않은, 왜냐하면 프로필에 문제가 있으니까 뒤에서 따로 움직였던 게 어찌 보면 이 박근혜의 원세훈이 최순실이었던 것 아니냐. 그러면 박근혜 정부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 전임 정부에서 이게 인수인계받은 노하우일 가능성도 매우 크다. 근데 그게 어찌 보면 이제 우병우와 이제 내부와 외부에 나눠져 있었겠죠. 김기춘 비서실장이 저는 뭐 국정원 역할을 대신하고 남재준 국정원장은 좀 뭐 명예직 군인 외에는 별다른 역할은 안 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패키지로 묶어서 파지 않으면 사안 하나하나 파도 나중에는 이제 정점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만 대대적으로 한번 수사해야 되는 사안이 아닌가 제안을 드리고 싶네요.
예. 장 기자님, 그런데 이제 이 모든 일이 국정원 당시에 이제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본격적으로 그 액션 플랜 실행된 것은 2011년 10월 26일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박원순 시장이 당선되고 나경원 후보가 떨어지면서 그때부터 본격화되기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그때 10월 26일 그 재보궐선거 기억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댓글이 올라와요. 5시부터 6시, 7시까지 선거 사무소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다. 선관위 서버 홈페이지가 접수할 수가 없다. 그런 게 이른바 디도스 사건 아니에요, 그게?
디도스 사건.
근데 가보니까 선거 투표 장소는 없어졌고 어디다 옮겨줬는데 어디 옮겨준지 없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많은 분들이 이거 선관위 홈페이지 이 폭발시킨 게 자작극 아니야?
국정원 작품 아니야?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국정원 작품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있었고 이른바 디도스 특검이 했는데 검찰이 수사를 안 했잖아요.
네. 그때. 네.
검찰도 공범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사실상 그 비판을 벗어나기는 쉽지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예.
근데 어찌됐든 지금 윤석열의 그 중앙지검, 서울중앙지검에서는 이 사건 제대로 들여다보겠다는 입장인 것이고, 그리고 이제 당시 댓글 사건 수사 함께 있던 김 검사, 김태 제가 이름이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검사도 실제로 지금 적폐청산 TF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중앙지검. 예. 청와대 들어가 있죠.
예, 아니요. 국정원 적폐청산 TF에 들어가 있어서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의 정치검찰들이 이 사건을 덮으려고 했겠죠.
아, 국정원에 들어가 있네요. 예.
그것을 역으로 해서 제대로 수사를 이번에 해낸다면 과거에 검찰이 잘못된 수사를 했던 것을 이번에 만회할 수 있는 기회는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것을 검찰이 그냥 이 선거법 사건만으로 다루고 퉁치고 <laughs> 넘어간다라고 하면 국민적으로 비판 여론이 굉장히 거세지겠죠.
퉁치고.
왜냐하면 따지고 그러니까 복귀를 해보자면 그 최순실 사태 이전에 이명박 정권에서 국정원 댓글 사건 2012년 대통령 선거가 뭔가 수상하다.
예.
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지금 이 순간까지도. 근데 그게 아직도 의혹이 제대로 해소가 안 돼 있어요. 따라서 댓글 사건은 반드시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되고 국정원이 지적한 적폐 가운데 하나이기도 한데 그 사건뿐만 아니라 다른 사건들 지금까지 한 13개 정도 뭐 거론이 되어 있는데 NLL 대화록 사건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다 뒤집어 보면 우리 역사에서 정말 다시는 되풀이 돼서는 안 되는 정말 흑막의 역사들이 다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제가 요 얘기는 꼭 하고 싶은데 사실상 그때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 그러니까 후보 시절에 두 분이 어떤 밀약을 했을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드러난 증거만 갖고 본다면 원세훈의 국정원은 사실상 박근혜 후보의 선거 캠프 역할을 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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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당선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아니, 선거 캠프가 아니고 저는 반역의 본산이다. 이렇게 단정을 하고 싶어요.
반역의 본산.
이거는 국가를 좀먹는 행위라니까요.
반역의 본산.
특정 정권의 문제가 아니고
예. 예.
네.
10년의 역사를 퇴행시켰을 뿐만 아니라 결국 70년대로 되돌려 놨지 않습니까?
반역의 본산보다 이게 더 어때요? 반역의 괴수.
네. 반역의 괴수죠. 근데 저는 괴수는 아닌 것이 반역의 하수예요.
예.
하수.
원세훈 위에는 또 있습니다. 괴수가 아닙니다. 네. 그 위까지 최고 정점까지 파 올라가야 한다.
반역의 괴차수.
괴차수 좋습니다. 네, 차수까지 인정해드릴게요.
<laughs> 괴수는 따로 있고.
네.
<laughs> 자, 그런데, 이게 시간이 부족한데, MB와 관련된 문건이 또 청와대 안보실, 청와대 문건 중에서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예, 캐비넷 안에서 약간 이제 제1롯데월드 인허가 관련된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다라는 정도까지 나와 있거든요.
예.
근데 아직은 뭐 구체적인 내용 같은 건 안 알려져 있는데 제1롯데월드 인허가에 관해서 워낙에 말이 많았었잖아요.
아직은, 예.
이거를 왜 그때 당시 그 전까지는 공군기지 때문에 성남 비행장 때문에 허가가 안 난다고 했는데 각도까지 틀어가면서까지 삼동 같은 걸로 허가를 내줘버렸잖아요.
예.
그 바람이 지금 올라가 있는 건데.
그리고 2,500억 그 비행장 그 하는 비용을 롯데에서 내기로 하고 또 900억으로 줄여주고.
그렇죠. 그렇죠. 돈도 줄여줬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관련된 허가 문건이 있었다는 것도 저는 되게 황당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 MB 정부 때나 박 전 대통령 때 지금도 계속 문건들 나온 거 보면 국가의 관리 시스템 자체가 제대로 안 돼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혹이 들잖아요.
예. 아. 그렇죠.
당연히 이렇게 중요한 얘기인데.
예, 알겠습니다. 아, 칼끝은 MB 전 대통령에게 가는 것 같은데 우리의 얘기는 거기까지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2012년 5월까지 나오거든요.
예.
2012년 왜 5월까지만 나오냐면 2012년 6월부터 대선 직전까지는 이 녹취를 하는 것도 불안해서 수기로 작성을 했다는 거예요. 회의록 자체를. 그래서 그걸 폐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아하.
도대체 자기들조차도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원에서 지울 때는 일종의 보험용도 있을 수가 있고 다른 정권이 바뀌었을 때 이걸 가지고 또 뭔가 다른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우는 작업까지도 했지만 살려낼 수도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두려워서 손으로 써가면서 회의를 했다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 예. 양지열 변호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예.
그거 손으로 쓴 거요.
예.
슬라이드 파일 곧 나옵니다.
아, 그것도 나올까요?
그러면 국정원이 어떤 데인데요.
저는 걱정이, 그게 나오면 진짜 더 충격받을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는 왜냐하면 2012년에 그건 대선이잖아요.
예.
대선에 무슨 짓을 했을까?
누군가 보험용으로 남겨뒀습니다.
아, 있을까요?
그러면 국정원이 어떤 곳인데요.
아, 저는 무섭습니다. 솔직히 저는 무섭습니다.
아니, 그런데 저는, 네.
최영일 평론가님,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누가 한 얘기죠?
이거 박정희가 한 얘기죠.
왜 했죠?
이 자신이 5.1 쿠데타를 일으킨 죄를 본인은 알고 있었어요.
예.
하지만 뭐 자기는
이게 그야말로 검찰이 구형하면서도 반헌법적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언론에 대해서 그렇게 반헌법적이라고 했고 언론의 자유 막았죠.
뭐라고? 반헌법적. 예.
국민들에게 그래서 선거에 직접적으로 개입을 했죠.
아. 예.
거의 조지 오웰의 1984년 빅브러더 이걸 본인이 꿈꿨던 것 같아요.
아, 빅브라더.
그리고 잠깐 말씀을 하셨지만 정권과 국가를 동일시했기 때문에 이 정권이 무너지면 이 국가도 무너진다는 측면으로 봤다는 거는 다른 국민들, 이거에 따르지 않는 야당은 거의 국가로 인정을 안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어떻게 보면 반대 세력 정도로 본 거예요. 국민의 절반가량을.
절반이요. 그렇죠. 상당 부분.
그래서 사실은 상당 부분을 그렇게 한 거.
그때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 지지율이 20%가 채 안 됐기 때문에 80%를 적으로 봤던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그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그러면 최대 전복에 가까운 수준의 꿈을 꿨던 겁니다.
아하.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선거법만으로 지금 아까부터 계속 앉아가지고 사는 생각이 이거를 과연 현행법으로 공직선거법 위반만 가지고 처벌을 하는 게 맞는 거냐라는 고민이 들게끔 만드는 거예요.
아.
게다가 아까 이제 장윤선 기자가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녹취록이
아.
한국의 나폴레옹이 되겠다고.
민주주의에 역행한 죄를 아는 거죠.
네, 아는 거죠.
예.
헌법을 뒤집어 엎고 민주주의에 역행했고 제2공화국을 부정한 죄를 알면서 하지만 나는 내 뜻을 펼 테니 나중에 나 죽은 후에 욕할 사람은 욕해라.
예. 내 무덤에 침을 뱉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자, 그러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네.
제가 감옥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누가 한 얘기예요?
제가 감옥 갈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는 여러 사람이 했는데요. 제 기억엔.
예. 아니, 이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이 사건 관련해서요?
예.
원세훈 국정원장이요?
예. 원세훈 국정원장이 그렇게 얘기했다라고 하는 설이 있었죠.
네. 네네네.
밑에 부하 직원들이 기존의 국정원 직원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밀어붙이기 위해서. 네. 네.
국정원이 개입하는 게 한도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리는 사람들이 꽤 있었다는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내가 책임질게. 쉽게 말하면 이건데, 네.
예, 그렇죠. 근데 책임질 거를 좀 세게 얘기해서 문제되면 제가 감옥 가겠습니다.
네.
근데 그 마음속에는 영원히 문제가 안 되고 영원히 대대손손 그 보수 정당의 정권을 잡을 줄 알았던 거죠.
네. 네. 내가 처벌받겠습니다라는 취지인데 저는 양 변호사님 지금 막 이제 격분하셨는데 말이죠. 좀 냉정하게 이 사안을 생각해 봤는데 추가 증거가 더 나온들 지금 뭐 예를 들면 2년 뭐 구형 판결이 이제 징역 2년이냐 뭐 4년이냐 혹은 그 이상이냐인데 이거는 지금 저는 범죄 행위 자체의 처벌을 다른 혐의를 적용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내란 음모죄?
내란, 그렇죠. 내란 음모 내지는 이건 반국가 행위 아닙니까?
예.
저는 이건 반국가 행위죠. 왜냐하면 일개, 아, 그런가요?
아, 흥분하지 말라 그러더니 자기가 더 흥분하네.
네, 다시 차분하게.
<laughs>
일개 정권의 이 국정원,
저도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예.
국가안보를 5년 동안 책임질 자가 2009년에 임명이 됩니다.
예.
2008년에 이제 이명박은 취임을 했고 행자부 장관을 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차출이 돼서 국정원을 맡았는데 이 사람의 프로필 자체는 아까 말씀하셨겠지만 아무런 국정원 업무와는 전혀 무관해요.
예.
국방, 안보, 외교 아무것과도 관계가 없고 심지어는 군대도 안 갔다 왔습니다. 면제자입니다. 근데 이 국방, 저는 역대 국정원장을 다 프로필을 한번 봤거든요.
예.
하다못해 보수정당 정권에서도 그냥 군 출신을 박습니다. 최하 육군 대위 출신이에요. 근데 왜 대위 출신이 국정원장을 했나 보면 외교관을 했어요. 이 사람은. 그 외에는 다 장성 출신이란 말이에요.
아하. 예.
심지어는 박근혜 정부에서도. 그런데 아무 일도 행정고시 통과해서 서울시에만 오직 있었다가 마지막에 이제 정무부지사를 했던 사람이 국정원까지 맡고, 예.
예. 행자부 장관 했다가 이제 국정원장으로 옮겨오는 거죠.
그래 놓고는 한 일이라는 게 오직 이명박 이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모든 불법을 자행했잖아요.
아하.
이건 제가 보기에는 이적행위.
아.
북한을 이롭게 했잖아요.
그러면,
국가 기강을 완전히 쥐가 쓸어먹듯이 지금 다 기둥을 썰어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다음에 이게 반국가 행위죠.
그 다음 이진영이 됐잖아요.
그리고 네.
진보 진영에 이롭게. 결국, 결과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내란이죠.
<laughs> 예.
그래서 내란을 걸기에는 저도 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집권층의 이 하수인이니까 내란까지는 안 걸리겠다.
아. 예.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반국가 행위만은 이게 명백해 보인다.
반국가 범죄 혐의로, 선례를 남기자.
왜냐하면 이게 자유당이 무너진 3.15 부정선거의 디지털 버전 아닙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얘기가 끝날 때 되면 다른 이슈를 갖고 또 물고 늘어지고 물고 늘어지고 갖고.
아니, 근데 진짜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방송 분량. 왜냐하면 윤석열 당시 그 수사팀장이 그랬잖아요.
예, 3.15 부정선거보다 더 심각하다 얘기를 했었어요.
부정선거로 따지면 3.15 부정선거를 뛰어넘는 것이다. 예.